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가 지난 17일 버지니아 스프링필드 컨트리클럽에서 종무식과 강연회를 열고 제21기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2년 임기 동안 활발한 활동을 이어온 워싱턴 협의회는 이번 행사를 통해 통일의 의미와 위원들의 노고를 돌아보고 재외동포 사회의 역할을 되새기는 자리였습니다. 린다한 회장을 비롯한 임원진과 자문위원, 그리고 조기중 주미 한국총영사 등 지역사회 인사 100여 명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린다한 회장은 2년간의 활동을 돌아보며 평화통일 강연과 포럼, 체육대회, 역사탐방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워싱턴 협의회가 미주 지역에서도 가장 활발한 협의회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것은 위원들의 헌신과 봉사 덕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임기가 끝난 뒤에도 한반도 통일을 향한 동포사회의 관심과 참여가 계속 이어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강연에 나선 조기중 총영사는 평통의 헌법기관으로서의 위상과 위원들의 노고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인구 센서스, 미국
특히 탈북민을 포용하려는 노력이 인상 깊었다며 앞으로는 한국 정치에 대한 과도한 관심보다는 미국 내 주류 정치 참여를 통해 한인사회의 위상을 강화하는 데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투표의 중요성 정말 참여에 정말 크다. 과 문영 간사님 그리고 총영사님 그리고 멤버
이어진 격려사에서 해롤드 변 조지 메이슨대 이사는 정치 참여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도 있지만은
박춘기 행정법원장은 협력을 통한 성과를 강조했고 문일용 교육위원은 이산가족 문제를 언급하며 통일의 날을 향한 세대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종무식에서는 린다한 회장에게 공로패가, 그리고 10여 명의 자문위원과 행정실장에게 감사패가 수여돼 지난 2년간의 노고를 함께 기렸습니다. 한편 민주평통 21기 임기는 이달 말 종료되지만 차기 22기 출범은 조기 대선 여파로 일정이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오는 24일 예정된 이재명 대통령의 워싱턴 동포 간담회에도 21기 위원 일부만이 초청될 전망입니다.
그렇고 세계
따라서 이번 조기 대선 여파로 인한 22기 출범 지연은 향후 활동 동력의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권이 바뀌며 북한에 대한 시각도 180도 바뀌어 21기 활동을 했던 워싱턴 협의회 소속 자문위원 중 어느 정도가 22기 위원으로 다시 지원하고 위촉될지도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총영사님께서
케이나우 뉴스 이영경입니다.